짧은 실을 보이시죠? 엄지와 검지 사이에 살짝 잡으세요. 요 정도. 그러시고 바늘을 그대로 옆으로 미시면,
쭉 잡아 빼셔서 나의 엄지손가락 길이만큼 잡아 빼시면 좋아요. 엄지손가락 길이만큼 잡아 뺀 곳을 잡으시면 돼요. 잡으셔서 바늘을 끝을 잡으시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모양으로 잡으셔서 엄지와 검지 사이에 잡혀있는 이 실을 천천히 이 바늘이 통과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통과. 꼬임이 있는 곳을 통과하는 거예요. 통과. 보이세요? 한 번 통과했죠. 매달려 있잖아요. 다시 남아져 있는 요 실을 다시 엄지와 검지 사이에 잡으셔서 한 번 더 통과시켜주시면 돼요. 바늘을 이렇게 돌리시면 약간 펠리칸 같기도 하고 달러 같기도 하죠? 자, 이렇게 모양이 잡혀진 다음에 그대로 바늘 헤드를 잡으셔서 머리를 잡으셔서 바늘 그대로 위로 미세요. 미셔서 쭉 잡아 빼시면 보이세요? 실이
자, 이제 실을 자르셨으니까 바늘귀에 바늘을 끼세요. 끼셨어요? 보이세요? 바늘귀에 바늘을 끼시고 쭉 잡아 빼셔서 나의 엄지손가락 길이만큼 잡아 빼시면 좋아요. 엄지손가락 길이만큼 잡아 뺀 곳을 잡으시면 돼요. 잡으셔서 바늘을 끝을 잡으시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모양으로 잡으셔서 엄지와 검지 사이에 잡혀있는 이 실을 천천히 이 바늘이 통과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통과. 꼬임이 있는 곳을 통과하는 거예요. 통과. 보이세요? 한번 통과했죠. 매달려 있잖아요. 다시 남아져 있는 요 실을 다시 엄지와 검지 사이로 잡으셔서 한 번 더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여러분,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고 이 손을 절대 찔리지 않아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보이세요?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돌리시면 약간 펠리칸 같지도 않고 달러 같기도 하죠? 자, 이렇게 모양이 잡혀진 다음에 그대로 바늘 헤드를 잡으셔서, 머리를 잡으셔서 바늘을 그대로 위로 미세요. 미셔서 쭉 잡아 빼시면 보이세요? 실이 내가 아까 통과한 곳을 통과해서 실이 이렇게 잡아당기셨을 때 더 이상 빠지지 않아요.